이번 영상은 2025년 마지막 영상이고요. 이제 저는 2026년 영상으로 찾아올 텐데요. 아, 벌써! 일단 오늘 특별하게 25년 마지막을 맞이해서 취준생 멘탈 관리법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뭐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계속해서 일자리를 찾아야 되고 늘 같은 취준생의 처지로서 제가 그래도 2년 동안 어떻게 어떤 마인드로 취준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, 성장 동력이 무엇이냐? 일단 큰 틀에서 목표가 하나 필요해요. 나는 돈을 먼저 버는 게 목표다. 뭐 명예가 목표다. 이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저는 유치하지만 저는 성공해서 꼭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. 그래서 꼭 내가 이 직업을 가져서 뭐 프리랜서도 하는 만큼 돈을 버니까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빨리 돼서 빨리 부자가 돼야겠다라는 그런 성장 동력이 있었거든요. 빨리 부자가 돼서 내가 지금까지 도움을 받았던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한테 정말 안 아끼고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였어요. 진짜 부자가 돼서 베풀자. 이런 가치가 하나 필요한 것 같고 그 안에 상세한 목표를 세웠어요. 그래서 이때 보면은 1월에는 뭐 하고 2월에는 뭘 이루고 싶고 3월에는 뭘 이루고 싶고 해서 제가 이렇게 좀 꼬깃꼬깃하지만 플래너가 있거든요. 1월 좀 웃겨요. 외모 관리. 2월 유튜브 본격 시작. 근데 진짜 했죠? 2월에. 한국어 시험 KBS. 근데 이때 또 못 봐가지고 다시 4월 목표로 미뤄집니다. 인턴 서류 무작위로 넣어보기, 봉사활동에서 나만의 경험 쌓기 뭐 이런 게 있었고 웃긴 게 있네요. <laughs> 4월에는 수입수단 마련하기. <laughs> 수입수단 마련하기. 제가 너무 돈이 없으니까 네, 별표를 한 5개 쳤거든요. 수입수단 마련하기. 재밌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퀘스트 깨듯이 큰 틀 안에서 작은 목표 하나하나를 세워가는 게 그래도 좀 눈에 보이니까 좋았던 것 같고 소감을 썼어요. 그래서 이번 달에는 무슨 하루였다 이러면서 쓴 게 있거든요. 뭐 1월에는 커피 줄이기, 아 잘했음. 4월에는 제가 엄청 우울했나 봐요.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이룬 건 없는 느낌. 물도 많이 마시고 잘하고 있어 토닥토닥 이런 거. 물 하나 마신 것도 정말 아, 잘했다. 제가 물 잘 안 마시거든요. 세 번째, 목표를 만들었으면 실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저는 하루에 루틴도 있어요. 나름. 제 루틴을 말씀드리면 아침에 일단 저는 먹어요. 먹어야지 좀 머리가 돌아가서 9시부터 발성 연습을 해요. 한 2시간 정도 하면 11시쯤 되겠죠? 화장할 때 항상 저는 전날 밤에 있었던 뉴스를 들어요. 9시 뉴스를 2배속으로 듣고 점심 아주 간단하게 먹고 뭐 스타벅스를 가거나 학교를 가서 월별로 세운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나는 한국어 능력 시험을 따겠다, 아니면 한국사 시험을 따겠다, 이렇게 각자의 목표가 있을 텐데 월별로 그 목표에 맞게 저는 뭐 설정을 했어요. 그래서 KBS 한국어 시험 공부를 하겠다. 그럼 딱 하루에 3시간 정도, 한 두세 시간 하면은 어쩌다 보니까 저녁이 돼 있어요. 저녁을 먹고 뉴스나 신문을 한 1시간 정도 훑고 나머지 시간 운동을 하거나 그런 시간이 있었고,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다 자소서를 썼던 것 같아요. 취준 2년이 좀 길기도 했지만 루틴 안에서 또 배워갈 게 있었고 그렇게까지 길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아마도. 네 번째는 함께하는 사람을 만들어라. 비대면 스터디도 몇 개 하고 학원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장점이구나 하는 것도 발견할 수 있고, 왜냐면 제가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되게 친구들이 도움이 되거든요. 되게 좋았어요. 저는. 괜찮은 사람들만 있으면 저는 완전 강추. 으쌰으쌰 하는 맛이 있거든요. 누가 먼저 빨리 붙고 누가 안 붙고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와중에서도 비교는 하지 말아라. 저도 이제 2년 동안 준비하면서 얼굴에 대한 뭔가 자신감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졌고, 이 친구는 예뻐서 됐네. 이 친구는 뭐가 좋아서 됐네. 근데 사실 그런 게 보이잖아요. 그렇게 마음대로 생각하고. 근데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비교를 멈춰라. 완전 안 좋은 그런 거다. 비교해봤자 나한테 좋은 건 없다. 제로다, 제로. 여섯 번째, 나를 믿어라. 저는 항상 근자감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나는 성공해낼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, 물론 그 당시에는 나 이것도 탈락했어, 이것도 탈락했어, 다 탈락했어. 경쟁률도 낮은 것 같은데 내가 다 탈락했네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계속 제가 지원했던 이유가 아 그래도 뭐든 나는 뭐든 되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 것 같아요. 나를 믿어라. 아주 중요한 취준 마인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마음 관리예요. 저는 주말에는 항상, 지금은 오전 알바를 하긴 하지만 오전 알바를 하는 이유가 뭐냐? 바로 오후에 놀기 위해서다. 그런 휴식 시간도 필요하고 또 운동. 최근엔 잘 안 하긴 하지만 저는 필라테스를 되게 오래 했는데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이상은 운동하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몸이 강해야 마음도 강해진다. 취준할 때도 계속 한 번씩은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취미가 있다면 2년 동안 이렇게 버틸 수 있어요. 여러분. 내 인생은 길잖아요. 그래서 이 취준, 와, 경주마처럼 이게 취준 아니면 이거 끝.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은 제 인생은 너무 불행하잖아요. 그쵸? 그런 마인드를 항상 간직하고, 내가 지금 떨어진 거 지금 너무 슬프지만 사실 나중에 보면 별거 아니다. 물론 막상 떨어진 다음에 그렇게 생각은 안 되겠지만 저도 항상 울었고, 뭐든 넣어보면 뭐라도 걸리더라. 그래서 2025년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마지막 영상에 담아봤고요. 저 이제 구독자 되게 많이 늘었어요.
제가 2월에 구독자 한 100명이었나 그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 10개월 꾸준히 하니까 이제 거의 800명 넘으셨잖아요. 뭐든 하니까 늘어나네요. 네, 여러분도 좀 지치지만 2026년에 새롭게 한번 달려봅시다. 파이팅! 26년에 봐요.
Still in this cozy space, wrapped in your warmth, I found my place.